아니, 일어나라.
건강하고.
예, 이천십구 년도 건강하십시오.
목회 잘하고.
예.
건강하세요.
예,
뭐 줘. 줬다 주는데.
예.
이거는
아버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건강하고 목회 잘하고.
예. 당신 뭐 준비한 거 없어?
안 돼.
안 줘도, 안 줘도 돼. 근데 다 받아.
무슨 안 줘도 돼.
아빠
야, 세빈이하고 이제 세연.
어제 어제 봤잖아 빈말.
빈말. 할아버지 빈말 이리 안 줘도 돼.
네, 죄송해요.
한 명이 없어.
그러네.
건강하고 공부 잘하고 세뱃돈 줘야지.
야, 니네도 빈말 해야지. 앉으셔도 돼요.
세빈이는
알겠다.
알겠다.
그래 그럼.
어.
신사임당. 신사임당.
왜 더 받게? 안 가고 서 있어.
괜찮아.
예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시작.
자.
예.
아이고 예쁘게 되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그랬지.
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. 그렇다고 더 안 줘.
아니 아니야.
와, 우한결 그렇다고 더 앉아 하니까 안 해.
아니야.
고등학생이잖아.
네.
갑자기 기분이 달라가니까 나만 슬프고.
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.
아니 한결이가
누구야?
저요.
중학생은 적어.
네.
정말 퍽이야.
중학생은 더 같이 주면 안 돼. 하나, 둘, 셋, 넷. 뭐 중학생이야.
아.
넌 국민학생이지?
국민학생?
저 중학생인데요.
교회에서 중등부지.
입학 아직 안 했잖아.
아직 식을 안 했는데.
너는 점오야 점오. 점오. 삼만 오천 원 줘야 돼 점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가자.
아빠, 엄마 못 믿어.
응.
여기.
자, 이 라운드.
왜 이렇게 급해요?
제 오지랖이야 오지랖. 해라.
어떻게 뭐 꺼부정하게 하는 거야?
왜? 바로 제대로 하는데.
무릎이 아파가지고.
아, 그렇, 그렇구나. 뭔가 이상하다.
잠을 못 자가지고.
이래 안 할 거지?
아니요.
할 거야? 안 해도 되는데 왜 해?
차렷.
야, 너 순서가 바뀌었잖아. 어디 막내야, 막내.
새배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음.
어디 가서 순서가 틀렸어.
옛날에 제일 잘했는데 유치원 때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원래.
배울 때.
맞아.
애들이 유치원 때 제일 잘해.
공수 우물 이래가지고.
우리 그건 안 봐도 되잖아.
<laughs>
안 받아도 되잖아.
어제 희연이가 제일
감사합니다.
야, 너 받아도 다 엄마한테 뺏기는데 뭘 받아?
아니, 저 이제 아빠한테 줘요.
어, 어, 아빠한테 이제?
엄마는 못 믿겠대. 아, 큰아빠가 매년 얘기하셔가지고 엄마 줄 거 같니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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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는 더 못 믿는 사람이야.
막 이래가지고.
잠깐만요.
저번에
저
그럼 나도 해야 되잖아.
저도
중이 되는 건데요.
근데?
중삼 되는 거라고 했어요. 중삼도 언젠가 되잖아.
와.
환불해, 환불.
아니 근데 아빠가 그나마 나은 게
내년 것까지 다?
중이 되는 거야?
네.
돌려주긴 해요.
한결아, 안 받아도 돼.
그래?
원하시면 봉투만 돌려 돌려드릴게요.
아니다, 그냥 내 제가 하고 있을게요.
너 키로는 고등학교 입학이야.
감사합니다.
엄마.
얘들아, 니네 받은 거 아빠 돌려줘.
아, 그래. 좀 꺼줘.
아빠가 바로 가서 줄게.
묻어야 돼. 꺼줘. 한결아.
요.
아.
요.
그래.
요.
편지 썼는데?
꺼줘.
소름.
봉투는 그래.
봉투만 꺼내가지고.
우리 원래 봉투랑 은행에서 다 준비하고 왔거든, 삼촌이 아저씨가.
돈만 줘요, 돈만.
미안하다.
진짜 우리 가족 다워.
제일 잘 준비했는데.
제일 잘 준비한 거 사진 찍어가지고 보내줘요.
봉투가 준 봉투가 준비 안 됐으니까 원래 주려고 했던 거에 두 배 주면 돼.
<laughs>
그러면 십만 원씩 줘야 돼요?
다 꺼내는 거
야, 그중 오만 원은 헌납. 그중 오만 원.
얼마 했는지 알아?
여보.
근데 큰아빠가 한 이만
자, 미안해, 얘들아.
각각 얼마였는지 알아?
원씩 받아도 돼.
자.
아하.
많이 받으세요.
탕진.
음, 너희도.
근데 우리는
얘들아.
가, 가, 안녕.
아, 이럴 수 없어요.
잘 가.
안 돼, 이럴 수 없어.
야, 뉴스에 나와.
감사합니다.
세뱃돈 안 주는 작은 아빠 폭행 당하다.
세빈이 형 내가 복수해줄게. 세빈이한테.
복수해줄게.
예. 아, 니네, 니네,
아빠
뭐야?
니네.
어, 어, 우리 아들들.
기대하세요.
그래.
기대하세요.
세, 세배는 저거 세배는 저거 찍어줘.
그럼 아빠 줘.
어, 어 어떻게 세배하고?
일 인칭으로.
찍어. 아, 이렇게 찍고 했어.
니네 어떻게 줘야 돼?
그거 세배하는 도중에 이러고 있는 거야. 세배하는 도중에. 세배하는.
응. 자, 해.
차렷!
너네 엄마.
세배.
<laughs> 사회자야?
많이
응, 반대인가? 반대네.
웬 남자.
아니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그래, 우리 애기들.
Nothing?
건강해라.
Nothing, nothing.
Nothing. 없어.
심지어 우리
없어?
어.
왜 세뱃돈이 많이
니네 거 뺏긴 니네 앵벌이야 오늘. 니네 거
두 개가 뭐 그래.
그래서 집에 가서 얼마 줄
뺏기고 니네 거.
그래.
거예요?
그래, 하나 줄게.
일단 한 장이라도 줘.
그래.
한 장이라도.
집에 가서 얼마 줄 거예요?
그래.
자.
아, 봉투 줘요, 봉투.
일단, 일단 한 장이라도 받아.
자, 딸.
야, 이게 무서워?
형아, 형아, 그다음 형아.
감사합니다.
아들.
어.
나 반 잘라서 주는 거 아니야?
막둥이.
반 잘라서.
<laughs> 됐어.
엄마 그래서 얼마 줄 거예요, 정식으로?
정식으로.
만 원이지 뭐 줬잖아. 뭘 또 줘.
자, 봉투 여기다 큰아빠 주신 거에다 넣어.
정식으로 얼마 주실 거예요?
한결이 거 봉투에 꼭 넣고.
엄마 정식 얼마 주실 거예요?